자, 오랜만에 찍습니다. 로스트사가 공략 중급자 편입니다. 자, 한번 보죠. 오늘은 이제 용병까지만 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육성하고 장비 키 세팅 요거 알려드릴게요. 사람들이 육성하는 법을 아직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다음 영상 때 이거 알기 쉽게 만들고, 장비 키 세팅 이것도 엄청 중요한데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다음 영상에 찍고 오늘은 용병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용병입니다. 자, 제갈량입니다. 지금 여기서 알려드린 용병들은 필요한 겁니다. 초급자 그 편에서 제가 만들라고 했던 용병들 다 가지고 있으시면 여기 있는 것도 다 만드셔야 돼요. 자, 구조용 용병입니다. 원거리에서 팀을 구조할 때 사용되는 용병으로 필수 용병에 가깝습니다. 권장 육성은 스킬, 그러니까 스킬 아무거나 올리시면 됩니다. 필요한 거. 영상 보시죠. 그 다음은 화학병입니다. 아주 그냥 야무지게 생겼죠. 자, 화학병의 중요한 점은 이제 고정딜 용병으로 뒷국 사용 시 이제 고정딜 때문에 방어력 육성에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방어력 육성을 한 용병 때릴 때 많이 사용되고, 콤보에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빙결이나 암주모수 기절 상태일 때 독을 뿌린 다음에 이제 콤보를 이어가는 등, 그 다음에 선타 중간에 뒷국을 섞어서 방파시킬 수 있다. 심리전을 말하는 겁니다. 권장 육성은 이제 스킬 육성을 추천하고 방어력 육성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건 취향 차이고, 방떡이 없다 그러면 이제 화학병 방떡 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순신이나 아니면 아서 같은 거 방떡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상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유령입니다. 아, 생긴 게 아주 그냥 좀 가오가 넘치죠. 유령은 이제 카운터, 포로 처리 용병으로 사용이 되고요. 무수용 용병입니다. 그러니까 무기 스킬을 사용했을 때 이게 스킬을 다 씹어버려요. 상대방의 무적이 걸려있어도 그거를 부시면서 이제 잡아버리기 때문에 판정이 좋은 스킬 중 하나입니다. 영상 보시죠. 그 다음에 이제 Nuclear Soldier. 요거를 잘 초보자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콤보 경직 용병으로 콤보 중간이나 약경직, 사신무진 이제 팅이 성공했을 때 사용이 됩니다. 주로 사용되는 포지션은 복서망 이후에 경직용으로 사용이 돼요. 이거는 일단 영상 보시면 되고, 서든 평타 비슷한 용병이고 권장 육성은 스킬입니다. 영상 보시죠. 그 다음 스카이워커. 지금 날먹 중에서도 상당한 날먹입니다. 이거 지금 안 쓰면은 약간 손해인 그런 용병이에요. 딜러 콤보 연계 용병입니다. 공중에서 연계가 가능하고 바닥콤이 사라진 상황에서 바닥에서 적을 올려서 콤보할 수 있는 유일한 용병. 날먹이다. 권장 육성은 공격력 추천드립니다. 바닥에서 잡을 수 있는데 이게 살짝 난이도가 있긴 한데 적응되면은 이제 잘 쓰실 수 있어요. 일단 영상 보시죠.
쿨히 캔 콤보. 울트라 콤보.
그 다음 이제 스페이스 솔저입니다. 요즘 이거 대신에 이제 트레저 헌터를 많이 쓰시는데 이거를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이게 딜도 좋고. 자, 스페이스 솔저입니다. 딜로 콤보 연계용으로 콤보 용병으로 활용이 되고 딜이 강합니다. 그리고 이거의 장점이 총알 제한이 없고 딜이 강하다는 거, 그리고 활용이 살짝 까다로워서 초보자에겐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로사 좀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권장 육성은 공격력 추천합니다. 영상 보시죠. 다음은 사신. 이거는 넣을까 말까 했는데 이 정도면 필수 용병인 것 같아서. 자, 사신입니다. 방파 보조 콤보 용병. 빈결 상태의 적을 처리하거나 용병 평타 중에 심리전이죠. 캐릭터를 바꿔서 방파로 선타를 잡는 경우 현재 주로 고스트 섀도우 투구와 함께 사용되는 용병입니다. 이거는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권장 육성은 스킬 추천합니다. 영상 보시죠. 네, 다음은 이제 음양사입니다. 오, 눈을 가리고 있네요. 자, 음양사는 이제 무기 스킬 용병으로 넓은 범위와 지속적인 무기 스킬 때문에 많은 유저에게 데스타임 필수 용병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스킬 거리하고 범위 때문에 이제 스트라이더 무기 스킬 카운터로 많이 사용이 되고 팀원을 살리거나 아니면 포로 처리할 때 사용이 됩니다. 권장 육성은 무기 스킬이고 아무튼 많이 사용되는 용병이에요. 영상 보시죠.
캔 콤보! Ultra combo! Amazing!
그 다음에 이제 강림도령입니다. 이거는 좀 할 말이 많은데 이거는 살짝 난이도가 있는 용병이에요. 용병이 어렵다는 게 아니라, 자, 여기 보시면 무기 스킬 용병인데 사용이 어려움으로 되어 있죠. 일단 무기 스킬 사용 시 상대방을 빨아들여서 가두게 되는데, 이 이후에 벗기기, 서큐각, 기소멸 등 회피기 때문에 맞추기 힘든 어려웠던 스킬들이 쉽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타이밍이 있기 때문에 많이 연습을 하셔야 실전에서 사용할 때 실수를 안 해요. 권장 육성은 무기 스킬이고 어떻게 하는 건지 영상 통해서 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아누비스입니다. 약간 옛날 용병이고 하향을 좀 당했지만 아직도 활용이 되고 있어요. 팀전에서. 보시죠. 자, 아누비스 팀플용 용병인데 이거 팀플을 아니기도 쓰지만 대부분 팀플에서 좀 많이 써요. 뒷국 사용 시 상대방을 미라로 만든다. 이 상태일 때는 회피기, 캐교, 그러니까 스킬 아무것도 못 써요. 그래서 2인이서 콤할 때 주로 사용되고, 한 명이 미라를 만들어주고 한 명이 계속 때려주는 건데, 이거는 영상 통해서 보겠습니다. 그리고 육성은 스킬 육성을 추천합니다. 영상 보시죠. 다음은 이제 카포에라나 리, 이 둘 중 한 명 이제 선택하셔서 키우시면 되는데, 이게 왜 필요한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이 용병들 이제 스킬 도구로 사용하시면 좋고, 활용 용도는 사신무진 무기 회피 용병입니다. 위 용병들의 장점은 사신무진 무기 스킬을 맞았을 때 이때 이 용병을 들면 스킬이 풀려요.
그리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용병이 스킬인 셈입니다. 3대3 난전과 같은 상황에서 각이 많이 나와요. 근데 함부로 바꾸시면 안 되고, 상대방이 사신무진 무기 스킬 쓰고 어디 다른 곳으로 가거나 이제 다른 걸 준비할 때 이걸로 바꿔서 스킬을 쓰시거나 카운터 칠 수 있습니다. 권장 육성은 스킬 육성입니다. 영상 보시죠.
어. <laughs> 지금?
더블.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풀 수 있고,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카포에라는 방향키를 건들면 안 됩니다. 사신무진 무기 스킬 당했을 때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리고 리 같은 경우는 방향키를 움직여줘야 돼요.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걸 피할 수 있습니다. 그거 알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용병 다 모아두면 이런 용병들이 있습니다. 총 12 중 1명 고르게 되면 11명인데, 여기 있는 용병들은 또 거의 필수예요. 네. 그래서 용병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거 쓰시면 됩니다. 나중에 이제 주캐나 이런 거 어떤 게 좋은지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용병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다음에 이제 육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 장비하고 키 세팅, 투구 스킬이 편한 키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네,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고, 많은 분들이 이제 친구 추가 이렇게 보내주시는데 제가 이거를 받지를 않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전투 하시는 분들하고 이제 친구 추가를 해서 소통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많이 받다 보면은 또 친구 삭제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말을 하고 친구 삭제하기도 좀 그렇고, 저 혼자 이제 그냥 몰래 친구 삭제하기도 그래서 아예 받지를 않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너무 받고 싶은데, 그래서 서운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이 받기 싫은 게 아니라 제가 이제 친구 삭제를 하게 될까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기분이 별로 좋지 않잖아요. 그런 이제 무례를 범하기 싫어가지고 그러는 거니까 그거 이해 좀 해주세요. 네. 많이 이제 좀 응원해 주시고 이제 잘 보고 있다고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영상 이거 좀 작업하는 게 좀 어려운데 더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To feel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